지금 여기 현재는 태국 방콕이고, 이제 태국 방콕에서 약 한 달간 앞으로 한달살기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 도시를 계속 이동하는 여행을 많이 즐겼었는데, 그렇게 여행을 즐기다 보니 한 번은 한 도시에 정착을 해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 지금 오 분이거든요. 이 시간대에 숙소를 잡아서 뭔가 잠을 자자니 그 일 박이 되게 요금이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공항에서 한 네 시간 정도 뺑이를 치다가 첫 차를 타고 도심으로 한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은 안 오고 배는 고파가지고 여기서 뭐 좀 먹어야 되겠어. Can I order? Yes, number two, combo? 야. 야, 씨. 이게 구천 원이야? 이게 구천 원. 아, 와, 비싸다. 왜 이렇게 비싸지? 음, 맛은 괜찮다. 맛은 괜찮은데 모르겠어요. 나중에 중심지 가서도 케이에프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유독 비싼 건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비싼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자, 한숨도 안 자고 네, 첫 차 타러 왔습니다. 아, 조금 피곤하긴 하네 이제. 아, 여기서 이제 티켓을 사는 것 같은데. 지하철 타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가면 중심가로 이제 도착을 합니다. 일단 여기서 지하철 빠져나가서 또 지하철을 한 번 더 타야 되는데, 야, 진짜 왜 이렇게 꿉꿉하냐 날씨가. 새벽 여섯 시 지금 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더우면 어, 대낮에 돌아다니는데 진짜 더울 것 같아.
Australia?
Yeah.
Uh, do you have any uh YouTube and uh,
What? Ah, yeah, my YouTube channel?
yeah yeah this <laughs>
Ah, yeah. <laughs> Yes, my YouTube channel.
YouTube? Okay. <laughs> Bye bye.
Okay, thank you, bye. 일단 여기서 지금 티켓을 사야 되기 때문에 Yeah. Thank you, thank you. 와, 근데 여기는 에스컬레이터가 없나? 와, 조졌다. 와, 씨. 태국 지하철역에 에스컬레이터 설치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개 무겁네 진짜. 아, 아씨, 저기 에스컬레이터 있었구나. 아씨.
On the train.
제가 에어비앤비 통해서 숙소를 예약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일곱 시거든요. 아직 체크인 하기에는 시간이 약간 좀 이른 감이 있어요. 제가 사전에 조금 일찍 올 것 같다라고는 얘기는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일찍 올 거라고는 예상을 숙소 주인이 또 못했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좋은 점은 숙소 근처에 이렇게 큰 마트가 하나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장을 봐가지고 뭔가 음식을 먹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어, 일단 주변 상권은 뭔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고 어, 괜찮아 보이네. 여기가 이제 방콕의 온농역? 방콕에서 한달살기 하시는 분들의 성지라고 하더라고요. 성지. 방콕 중심지에서 지하철 타고 이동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물가도 중심지에 비하면은 여기가 좀 훨씬 더 저렴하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로 이제 숙소를 알아봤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동네가 깔끔하고 어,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어디 근처거든요. 어, 여기 숙소였던 것 같은데 하긴 좀 너무 일찍 오긴 했어. 제가 오전 여덟 시나 아홉 시쯤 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처럼 일곱 시에 도착할 거라고는 미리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숙소 주인이 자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아우, 지금 약속한 시간이 훨씬 넘었는데 전화를 안 받고 메시지도 안 읽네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근데 원래 입실 시간이 오후 두 시부터긴 해서 너무 일찍 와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제 약속을 했단 말이죠. 얼리 체크인 좀 해달라고. 게다가 저는 장기 투숙자라서 좀 그런 거 좀 배려를 해줄 줄 알았는데 와, 미쳐버렸네. 연락을 안 받네.
제가 밖에서 계속 땀 흘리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 경비 아저씨가 여기 안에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으래요. 진짜 뭐 하는 거야. 아니 원래 아홉 시까지 열어준다고 했는데 지금 오전 벌써 열 시 반이거든요. 참 난감하네. 아, 드디어 메시지 왔다. 연락 받았고 여기 있었어요, 키가. 와, 왜 이렇게 연락을 늦게 준대. 이렇게 간단하게 키를 가질 수 있는 건데 주인이 자고 있었대요. 참. 네, 어쨌든 제 숙소는 여기입니다. 오, 오, 괜찮은데? 아, 자, 그러면은 이따가 또 숙소 소개 또 자세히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낮잠 좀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네. 아무래도 밤을 샜다 보니까 지금 너무 비몽사몽이에요. 말도 제대로 잘 안 나오고 죽을 것 같아. 음, 음, 아우. 아, 원래는 한 세네 시간만 자려고 했는데 아씨, 내리 한 다섯 시간 자버렸네. 아, 지금 숙소에 물도 없거든요. 그래서 마트 가서 물도 사와야 되고 조금 장도 봐야 될 것 같은데, 하, 밖에 더워가지고 나가기가 싫다. 아, 태국 왜 이렇게 덥냐. 아우, 왜 이렇게 더워. 네, 아까 전에 제가 숙소 소개를 또 제대로 잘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쓰는 이제 침실, 안방입니다. 안방. 여기서 이제 제가 잠을 잘 공간이고, 이제 여기는 영상 편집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은 대충 이렇게 쑤셔놨고요. 자, 이제 여기로 가면은 주방입니다. 주방. 여기 간단하게 요리를 할 수 있는 인덕션이나 전자레인지, 냉장고도 딱 있고, 이게 보니까 컵이라든지 이렇게 접시도 이렇게 다 있고, 여기 보면 네, 칼이라든지 숟가락, 젓가락, 뭐 가위 이런 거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직접 요리를 만들어 먹으면서 여행 경비를 많이 낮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네, 화장실 뭐 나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샤워 딱 할 수 있게 공간 잘 마련돼 있고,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 베란다 공간인데, 여기서 세탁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돌릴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가격이 궁금해 하실 건데 한 달 여기 숙소비가 얼마냐? 약 팔십오만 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콕 완전 중심가에서 이제 한 달 살기 숙소를 잡으려고 한다면 기본 백만 원이에요. 기본 백만 원. 최소 백만 원은 줘야지 이 정도 숙소급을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중심지는 아니고 중심지에서 조금 벗어난 곳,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은 외국인들이 명동이나 홍대 쪽으로 굉장히 숙소를 많이 잡으시는데 그쪽의 숙소가 아니라 뭐 광진 쪽이라든지 지하철 노선도로는 연결이 돼 있는데 조금 떨어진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달에 약 한 팔십오만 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그대로 결제를 하게 되면은 구십만 원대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사장님과 약간의 쇼부쇼부 딜을 봤죠. 채팅으로 좀 딜을 봐서 장기 투숙을 할 건데 요금을 좀 깎아줄 수 있냐 라고 하니까 한 팔십오만 원대까지 조금 깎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숙소에서 이제 한 달간 생활을 할 겁니다. 사실 서울에서도 이 정도 집을 구하려고 한다면은 팔십오만 원에 이런 숙소 못 구하잖아요. 이게 태국 방콕이라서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완전 졸린데 그래도 배고프니까 밥은 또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아까 봤던 마트에 가서 먹을 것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 숙소 바로 앞에 마사지 샵도 있구나. 그러면 마트 가기 전에 여기서 마사지 한 시간 좀 받고 가야 되겠다. 아직 피로가 다 풀린 게 아니다 보니까 피로를 조금 풀고 가야 되겠어. No. Yes. 아, 진짜 너무 시원하다. 태국 살면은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제가 마사지 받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진짜 엄청난 최대 장점. 태국은 마사지가 아주 싸다, 아주. 아, 좋다. 네, 아까 봤던 여기 빅마트고, 아, 여기서 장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이야, 오, 되게 잘 돼 있다. 자, 그러면 장을 봐보자. 근데 마트가 진짜 넓고 잘 돼 있다. 깔끔하고 진짜 괜찮다. 어, 두리안 되게 싸게 파네. 이거 한 개만 사볼까?
원래 두리안 살 생각 없었는데 아, 싸게 내놓으니까 막 사게 되네. 그리고 생활하면서 가장 필요한 게 물. 이거 사면 이거 두 개 더 준다는 건가? 야, 우리나라 라면 이제 전 세계 어딜 가나 다 있구나. 불닭볶음면도 있고 신라면도 보이고 참깨라면, 열라면, 뭐 진짬뽕, 진라면 다 파네. 안 파는 게 없네, 안 파는 게. 어, 근데 신라면 이건 뭐야? 이거 태국에서만 파는 건가? 오, 신기하네. 이런 것도 파네. 어, 짜왕. 그래, 오늘 이사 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사 온 거잖아요, 한 달 살기가. 오늘 저녁은 짜장면을 먹어도 괜찮겠는데? 오늘 저녁은 짜왕을 먹겠어, 짜왕. 이제 태국 라면도 한번 보자. 어, 그래, 이런 거. 이거 태국 라면인 것 같은데, 야, 이십팔 바트? 이게 다섯 개 들었는데 천 원이야, 천 원. 헉, 대박이다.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다. 자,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기 양파도 좀 사고 고기도 사고 달걀도 샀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 사고 나머지는 내일 와서 다시 사는 걸로. 이차. 아, 아이고 무거워라. 가볍게 산다고 가볍게 샀는데 물이 많이 무겁긴 무겁구나. 자, 그러면 짜왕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집이 다 좋은데 조명이 좀 밝지가 않다. 이게 조명 다 켠 거거든요. 좀 깜깜하긴 깜깜하네. 한 개는 부족하니까 두 개가 좋을 것 같아서 두 개 샀습니다. 두 개 끓일 때는 저는 스프 다 안 넣어요. 좀 짜더라고요. 자, 한번 보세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와, 겁나 맛있겠다 진짜. 음.
음. 와, 진짜 근데 세상이 많이 변한 게, 제가 예전에 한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에 해외여행을 갔을 때는 해외에서 한국 라면을 먹으려면 무조건 한식당에 가서 먹거나 뭐 그런 식으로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어딜 가도 마트에서 다 파니까 와, 진짜 너무 좋아진 것 같아. 그만큼 한류 영향도 있고 우리나라 음식 대기업들이 해외로 많이 이렇게 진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결과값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 와, 대단해 진짜. 자, 그리고 이거는 두리안. 예전에는 이 두리안이 싫었는데 요즘에는 와, 이게 되게 묘한 중독적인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음, 어, 맛있다. 음.
아, 아, 날씨 좋다. 아, 완전 잘 잤다. 아, 컨디션 너무 좋아. 일단 아침부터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산 것들인데 여기 고기 두 덩이가 있거든요. 파스타면, 파스타면이랑 같이 볶아서 어제 남은 짜장 스프 라면 소스가 좀 남은 게 있거든요. 파스타면으로 약간 좀 짜장면 느낌이 나게끔. 고기 맛있겠다. 짜장 스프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렇게 간이 싱겁진 않을 거예요. 제가 면 삶을 때 소금도 넣고 삶았기 때문에 간은 괜찮을 겁니다. 짜장면 완성. 맛있다니까. 엠에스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진짜. 아우, 너무 맛있다.
이제 여기 스타벅스 왔는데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셔볼게요.
자, 이게 백이십 바트거든요. 백이십 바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사천오백 원 정도 가격이에요. 아, 어, 태국 물가 많이 올랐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전에 먹었던 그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가격도 어, 공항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확실히 태국이 뭔가 물가가 많이 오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 가격을 생각하고 태국을 다시 여행을 온다면 확실히 그 물가는 아닌 것 같고 지금 많이 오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허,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어. 사천오백 원. 와, 한국도 물론 물가가 많이 올랐지만 태국도 물가가 진짜 많이 오른 것 같고, 음, 예, 좀 많이 놀랍네요. 네, 어제 왔던 마트 여기 다시 왔고, 제가 어제 못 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구매하려고 다시 찾아왔거든요. 어, 일단은 지금 숙소에 제가 이제 빨래를 해야 되는데 숙소에 세탁기는 있는데 세제는 제공을 안 해주더라고요. 네, 이게 세제가 칠십구 바트인데 한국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그런 느낌? 자, 그리고 만두 사러 왔습니다. 만두. 여기 만두가 되게 싸더라고요. 네, 이게 칠십구 바트. 식빵 이게 삼십육 바트인데 천오백 원도 안 하는 가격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식빵 이 정도 사려면은 얼마나 하나요? 진짜 저렴한데요, 식빵은? 와, 대박. 천삼백 원이에요, 천삼백 원. 잼 백오십구 바트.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다 골랐거든요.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오백칠십육 바트가 나왔습니다. 오백칠십육 바트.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은 약 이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그런 금액인데, 스타벅스 같은 거 봤을 때는 물가가 확 올라갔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또 막상 생활비용으로 이렇게 쓰는 것들을 구매를 해보면 어, 생각한 것보다 또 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혹시라도 태국에 오래 거주를 했거나 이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어, 이 물가가 도저히 감이 잘 안 잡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숙소에 들어가서 이거 짐을 놔두고 오늘 저녁은 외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식. 그래도 지금 태국까지 왔는데 아직까지도 태국 음식을 한 번도 맛보지 못했거든요.
네, 제가 가려고 하는 식당은 이 식당이고요. 여기서 오늘 저녁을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곳이 진짜 찐 로컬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갑. 자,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뭐 국수랑 고기, 약간의 만두, 채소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소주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알라이 커큰캅. 근데 천삼백 원이라서 좋긴 좋은데 양이 조금 아쉽긴 아쉽다. 뭔가 조금 더 먹었으면은 더 든든했을 것 같은데, 아유, 뭐 다이어트 한다고 생각하고 오늘 하루 이렇게 그냥 흘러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숙소가 또 좋은 점이 수영장과 헬스장이 또 있어가지고 이렇게 체력 증진을 또 할 수 있다는 점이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숙소에서 편집하다가 좀 답답하면 내려와서 수영도 하고 헬스장에서 저렇게 운동도 하고 하면 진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네요. 네, 저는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왔고 이제 씻고 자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앞으로의 방콕 한 달 여행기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